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육십육 년 만에 반환과 공영 개발을 앞두고 있는 원주 옛 캠프롱 부지에 대한 토양 오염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국방부는 오는 이십 일까지 부지 내 시료를 채취해 토양 오염 상황을 조사하고 이 조사를 기초로 정화 작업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번 조사와 정화 작업은 한국농어촌공사가 맡아 진행하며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오는 칠월에 실시 계획에 착수해 빠르면 올해 말부터 토양 정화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번 조사는 신뢰성을 높이기 위해 언론과 환경단체, 시민들의 참관을 일부 허용한 가운데 진행됩니다. 영월 상동 중석광산 개발을 위해서 강원도와 영월군 개발업체가 오늘 삼 자 협약을 맺었습니다. 강원도가 중석인 텅스텐을 전략광물로 지정하면 영월군은 광산 개발에 필요한 행정적인 지원을, 개발업체는 독일 국책은행에서 대출 승인된 구백억 원을 투자한다는 내용입니다. 올해 광산 재개발에 착수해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년 이천오백 톤 이상의 텅스텐을 생산할 계획으로 폐광 이십칠 년 만에 재개발입니다. 재개발 계획 십일 년 만에 착공될 수 있을지 주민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영월군은 중동면 광물 특화단지와 연계된 일자리 사업도 추진합니다. 횡성군이 진행한 군용기 소음 피해 용역 보고서가 주민들의 피해 보상 청구 소송 자료로 활용됩니다. 횡성군은 최근 횡성 주민 육천삼백여 명이 제기한 군용기 소음 피해 보상 청구 소송의 자료로 해당 용역 보고서를 법원에 제출했으며 소음 측정 비용 등 주민들의 소송비 절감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용역 보고서에 따르면 공항 소음 대책 기준인 칠십오 웨크를 넘는 소음 피해 지역은 이십팔 점 육 제곱킬로미터로 횡성읍 면적의 삼십구 점 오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춘천시가 방사광 가속기 유치에 실패했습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 유치를 신청한 춘천 등 네 개 시군 가운데 케이티엑스 등 접근성을 내세운 충북 청주시와 조성부지의 이점을 내세운 전남 나주시를 최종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춘천시는 일조 원대 사업비가 투자되는 방사광 가속기 유치로 지역 발전을 이끌겠다며 정치권과 시민사회 단체까지 힘을 모았지만 아쉽게 좌절됐습니다. 과기정통부는 오늘 현장 실사를 진행한 뒤 내일 유치 도시를 최종 결정한다는 계획입니다.
밥상공동체 종합사회복지관이 내일 어버이날을 맞아 소외계층 어르신들을 위한 행사를 마련합니다. 밥상공동체는 내일 저소득 어르신 칠십여 명에게 카네이션과 도시락, 선물 등을 전달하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 삼십 명에게는 직접 가정을 방문해 선물을 전달합니다. 밥상공동체는 올해 코로나로 대부분의 행사가 취소되면서 소외계층 어르신들이 더 외로운 시기를 보내고 있어 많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대규모 효 축제가 취소되면서 지역 단체별로 어버이날을 기리는 나눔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횡성읍 새마을 부녀회는 오늘 카네이션으로 장식한 떡케이크를 만들어 홀로 사는 저소득 노인 오십 명을 방문해 전달했습니다. 횡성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도 사회복지시설 이용 제한과 거리두기 등으로 힘든 저소득 노인 오십 가구에 직접 제작한 도시락과 카네이션을 전달했습니다. 강원도 코로나십구 생활안정지원금 접수와 집행률이 평균 칠십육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기초연금과 장애인연금, 한부모 가족 등 생계안정 분야 십삼만 팔천 명에게 사십만 원씩 오백오십삼억 원을 지급해 집행률 팔십 퍼센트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연 매출액 일억 원 미만의 소상공인과 실업급여, 청년구직, 경력 단절 여성 등 경영생활안정 분야에서는 구만 천 명이 접수해 칠십이 퍼센트의 접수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병열 경제부지사는 사월 소비자 심리지수 하락폭이 완화되는 등 생활안정지원금 지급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철원 삼 번 환자가 자가격리 해제를 앞두고 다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는 등 도내 재확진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철원을 포함해 현재까지 발견된 도내 재확진 사례는 모두 아홉 건에 달했습니다. 다행히 대부분 자가격리 중 재확진 판정을 받아 이로 인한 코로나십구 전파 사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입원 환자는 열 명으로 이들 가운데 네 명이 재확진 환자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